할렐루야. 8월 28일 한 주를 마감하는 토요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생명의 삶 순서에 따라 사사기 말씀 함께 묵상할 때 주님께서 귀한 은혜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붙잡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10장 10절에서 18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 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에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비멜렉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하나님의 목전에서 죄를 행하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은 블레셋과 암몬을 통해 그들을 압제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환난과 고통 속에 놓여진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을 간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10절을 보면 그들은 이러한 부르짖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그러나 이 고백 가운데 잘못을 저지른 내용들은 들어있지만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지, 예를 들면 그래서 그 잘못으로 인하여 우리가 회개하오니 모든 우상들을 찍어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겠다. 혹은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다. 이러한 실천들이 없는 그러한 고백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러한 마음을 모르실 리 없었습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은 전과 달랐습니다. 11절에서 14절을 새번역 버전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를 이집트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사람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에도 너희가 나에게 부르짖었으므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아귀에서 구원하여 주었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다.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여 주지 않을 것이니 너희가 선택한 신들에게나 가서 부르짖어라. 너희가 괴로울 때에 그들에게 가서 구원하여 달라고 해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과거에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구원의 역사들을 상기시키시면서 그동안 무려 7민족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음을 말씀합니다. 이 말은 그들이 위기를 만날 때마다 구원해 주셔서 새로운 기회를 하나님이 주셨는데 무려 7번이나 그러한 기회를 반복하여 주셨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13절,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다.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이 선택한 그 이방 신들에게 가서 도와달라고 부르짖어라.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충격적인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이 정도 하면 하나님께서 전에도 그러하셨던 것처럼 도와주시겠지, 사사를 또 세워주시겠지 생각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들에게 plan B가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는 계속해서 블레셋과 암몬의 압제 속에 고통받으며 살아야 하는 지옥과 같은 미래만 있을 뿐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머리를 맞은 것처럼 정신을 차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큰일 났구나. 그들은 자세를 바꿨습니다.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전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호소하기 시작합니다. 15절 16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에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들은 자신들의 죄들을 인정하면서도 자신들의 모든 미래를 주님께 맡깁니다. 우리를 죽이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행하시옵소서. 그렇지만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모든 우상들을 제하여 버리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그들이 고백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외면만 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 말은 우리가 고백하고 기도할 때도 그 기도의 미사여구나 그 고백의 감언이설에 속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구를 들으셨고 무엇보다 그들의 중심을 보신 것입니다. 이들이 정말 회개하고 있구나. 이들이 전심으로 부르짖고 있구나 하나님이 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오히려 근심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주님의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이어서 보시겠지만 하나님은 결국 이들의 간구를 들어주십니다. 그리고 사사 입다를 세우셔서 블레셋과 암몬의 압제에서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들의 기도를 다시 한번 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사사기 설교를 하시는데 제목을 이렇게 지으셨습니다. 공감이 되었습니다. 제목, 징글징글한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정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그들의 간구를 들으셨을 때 마음에 근심하셨다라는 그 구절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끔찍하게도 사랑하시는구나. 정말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시구나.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마음을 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하나님 참 속도 없으신가 보다. 이미 7번이나 구원하신 거 아닌가. 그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멀리했고 이방신을 섬긴 자들인데 8번 구원하면 달라지겠는가? 하나님 또 속으시는 것인데 계속 이렇게 되면 오히려 습관이 되어서 오히려 그들한테 더 안 좋을 텐데 벌할 때는 확실히 벌을 해야 정신을 차리지. 물론 일리 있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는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오게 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데 7번까지만 용서해 주시고 8번째부터는 엄하게 심판하셔서 징벌을 내리신다면 아마도 이 자리에 계실 분 아무도 없을 겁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께 수도 없는 용서를 받았고 수도 없이 새로운 기회를 얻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로 살고 있는 건 아닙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간구와 그것으로 근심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묵상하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나를 살렸구나. 오늘 나를 살아가게 하는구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구나. 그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묵상하게 되는 것이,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할 때 언제고 기다려주시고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용서해 주시는가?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 회개와 죄사함의 문제는 기독교 교리의 핵심 중 하나이고 그만큼 방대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더 깊게 다루게 될 기회가 있기를 바라는데요. 일단 이 질문의 대답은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에서 예수님은 당신 스스로 내가 왜 이 땅에 왔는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왔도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에게 이 소식은 참으로 기쁜 소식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그러면 실컷 죄 짓고 회개하고 또 실컷 죄 짓고 회개하면 그러면 되겠네요. 아니면 실컷 죄 지으면서 살다가 마지막 죽기 전에만 회개하면 되겠네요. 뿐만 아니라 많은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죄의 문제가 방대하고 또 중요하다는 그 이유가 여기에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핵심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회개하는 자가 정말 전심으로 회개하고 있는가? 그 마음이 그가 걷고 있던 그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의 얼굴을 정말 구하고 있는가? 만일 어떤 사람이 죄 짓고 회개하면 되지, 또 죄 지으면 또 회개하면 되지, 만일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한다면 그 회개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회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람이 보기에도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럴 리가 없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옛 자아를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회개는 보이는 변화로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의 죄는 용서해 주시지만 그 죄에 대한 값, 그 죄값은 치르게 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을 때 그의 죄가 용서함 받았다 할지라도 그는 그 죄의 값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간구하며 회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회개를 처음에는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 회개의 내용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의 어투나 그들의 단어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중심 가운데 진정한 회개의 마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회개할 때는 하나님이 그들의 회개를 들으십니다. 그때는 그 중심 가운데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그들의 모든 죄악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돌아오겠다는 그 회개의 마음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회개와 용서함이 반복되는 것이 주님 보시기에 좋으신 것이냐? 결코 그렇지 않죠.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9장 17절에서 믿음이 없는 세대야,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너희를 보고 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하겠느냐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는 것은 우리는 여전히 실수하고 넘어지는 죄인이기에 우리가 회개할 때 주님은 용서해 주시고 또 다른 기회를 주시는구나. 그것을 생각하면 은혜입니다. 그러나 도전이 되는 것은 말로만 하는 회개가 아니라 시늉만 하는 회개가 아니라 우리가 전심으로 회개할 때에야만 주님은 응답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회개가, 우리의 돌이킴이 이 말씀 앞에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오늘도 전심으로 회개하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용서의 은혜, 그 새로운 기회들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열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에 가득한 죄들을 바라봅니다. 우리 가운데 육신의 정욕이 가득합니다. 안목의 정욕이 가득하며 이생의 자랑이 가득합니다. 이러한 모든 정욕들과 교만함들, 주님보다 더 사랑했던 그 우상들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며 모든 것 주님께 내려놓기 원합니다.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이 모든 더러움과 그 불의함들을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했지만 그것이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회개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회개의 시늉만 한 것이 아닙니까? 말로만 회개한 것이 아닙니까? 주님은 우리의 모든 마음들, 그 의도들, 그 깊은 내면까지 아시는 주님이시오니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철저한 내려놓음과 자기 부정으로 주님과 encounter하는 진정한 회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러한 기도로 오늘 하루 시작하기를 원합니다.